자, 이번 영상은 1분기 실적 발표 리뷰 영상입니다. 첫 번째 보고서는 바로 포스코 인터내셔널입니다. 하향 보고서가 나왔고요. 내용 한번 살펴보시면은 1분기 매출액이 7조 7천억 정도 되고요. 영업이익은 2,600억 정도가 됩니다. 매출액은 하회했고요. 영업이익은 상회했습니다. 소재와 에너지 부분에서 매출액이 모두 다 좀 감소를 했는데요. 철강과 친환경 소재 사업에서 시장 악화에도 불구하고 유럽향의 후판 매출과 제철 용탄 판매 호조, 그리고 미국향의 API, EV용 고장력 강판 판매 증가로 전년 동기 수준의 이익을 유지를 했습니다. 소재 부분 내에서 무역법인 실적은 환율 효과로 매출액과 영업이익 모두 증가를 했고요. 에너지 부분은 국제에너지 가격 하향의 안정화로 매출액이 23% 이상 감소했습니다. 견조한 발전사업 이익 덕분에 이 영업이익은 2.7% 감소를 했고요. 발전사업 이익은 저가의 LNG 직도입을 통해서 원가 절감을 했고 SMP 상한제의 기저효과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성수기 가동 증가로 인해서 SMP 하락에도 불구하고 전년 동기 대비해서 11.5% 증가를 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24년도에는요. 관련 매출 봤었을 때 32조 원 정도가 넘고 영업이익은 1조 원이 넘었을 거라고 예상을 합니다. 국제유가가 상승했고 전년 동기 대비로는 낮은 레벨을 유지할 전망이긴 하지만 올해 에너지 부분 매출 감소가 불가피하다. 그래서 글로벌 철강 시황 악화 지속도 매출 감소의 한 부분이 되고 환율 효과도 있어서 약간 상쇄하는 부분이 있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는 거고, 24년도에 LNG full value chain 시너지가 본격 창출되는 원년이고요. 또 에너지 가격의 변동성이 확대되고 있는 구간에서도 터미널을 활용해서 LNG 직도입으로 에너지 부분 수익성을 방어할 수 있을 것이고, LNG value chain 강화를 위해서 3조 6천억 정도의 투자가 끝나는 27년 이후부터는 더 커진 외형 성장이 이루어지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리고 여기 LNG 터미널 뭐 하니까 제가 얼마 전에 올려드렸던 SK가스에 대한 얘기가 좀 생각이 나기도 합니다. 네, 여기도 하향 보고서 6만 원이고요. upstream인 이 미얀마 가스전과 세넥스 E&P 사업의 판가는 가스 가격보다 유가에 연동을 하고요. 또 하반기에 판매량이 개선되고 있어서 이쪽에 이익이 괜찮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낮은 가스 가격은 발전 부분의 연료비 감소, 그다음에 LNG 터미널 직도입을 통한 트레이딩, 수익성 제고의 기회가 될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가동률도 많이 상승을 했고요. 자, 여긴 7만 원 하향 보고서 결국엔 좋지 않은 거죠. 네, 포스코 인터내셔널이. 그래서 보시면 모든 걸 주가에 좀 반영한 느낌은 있습니다. 그리고 아직 너무 좀 빠른 반등이지 않을까 싶고요. 저는 한 차례 정도 좀 더 빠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월봉상으로 보시면은요, 쭉 이렇게 내려오고 있잖아요, 지금. 네.
자, 시가총액은 9천억 정도 됩니다. 7조 9천억. 네, 그래서 많이 떨어졌죠. 이때 또 에너지 가격과 또 곡물 가격, 이거 상사회사다 보니까 연동돼서 엄청난 급등을 보였는데요. 결국에는 2차전지 또 광물 사업까지 같이 했어갖고 메탈 가격에 엄청 연동을 받았는데 메탈 가격도 다 떨어지고 안정화로 접어들고 뭐 유가도 마찬가지고 뭐 지금 현재 뭐 식량난 이런 얘기도 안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모든 부분을 좀 되돌린 느낌은 있습니다. 그래도 과거에 비해서 에너지 부분도 위에 좀 체결이 되고 있고 하기 때문에 그래도 저점보다는 많이 올라와 있는 상태이기는 한데요. 네, 지금 당장에 뭔가의 모멘텀을 보고 매수를 들어가기에는 좀 무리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또 게다가 기관이 계속적으로 매도의 포지션을 취해주고 있기 때문에 네, 좀 부담스러운 면이 좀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이거를 이용해서 이득을 보는 회사에게 투자하는 게 낫겠죠. 그게 바로 두 번째 포스코 퓨처엠입니다. 자, 포스코 퓨처엠 같은 경우에는 매출액이 1조이 넘어가고요. 영업이익은 379억 정도입니다. 흑자 전환을 했다라고 나와 있고요. 네, 컨센을 상회했습니다. 양극재 실적은 메탈 가격 약세로 판가 하락이 나타났고 북미 향해 NCMA를 중심으로 출하량이 21% 분기 대비해서 증가했고 일부 상쇄를 했습니다. 음극재의 경우 신규 고객사 향해 판매 호조로 출하량이 증가했고 가동률 상승에 따른 수익성 개선, 그리고 수익성 경우에는 단결정 제품 수율 개선과 N65 제품의 재고평가 손실, 환입 등으로 흑자 전환에 달성을 했습니다. 2분기 매출액 전망해 보면 1조는 살짝 넘어가고 영업이익은 210억 정도 됩니다. 결국에는 1분기보단 좋지 않죠. 둘 다. 양극재 경우에는 북미의 N86 제품 비중과 SDI 향해 NCA 제품 출하 확대가 예상되나 N65의 제품 판매가 줄어들면서 판매량이 14% 감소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고, 또한 2분기까지 리튬 가격 하락에 따라서 판가 하락이 예상되면서 양극재 부분의 실적 감소는 불가피하다. 수익성 경우에는 판가 하락과 가동률 하락, 고정비 부담 이런 것들로 인해서 안 좋을 거라고 예상하고 있고요. 하지만 연간으로 봤었을 때는 영업이익이 1,624억 원으로서 전년 동기 대비해서 350%나 올라갈 것이다 라고 보고 있는데, 이게 바로 양극재 사업 부분의 판매 성장률이 올라가기 때문입니다. 얼템 세일즈에 대한 비중이 62%이고요. 폴란드 공장 가동 하락에 따라서 영향을 좀 받겠으나 하반기로 갈수록 북미 고객사 물량 확대와 SDI 향해 출하 증가 이런 것들이 있으면 실적을 개선시킬 것이다. 하지만 이제 캐파 증설에 대한 타임라인을 변경을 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이 어떻게 나올지는 두고 봐야 될 것 같기는 해요. 두 번째 보고서 보시면 여기 2분기에 대한 얘기는 아까 나와 있어가지고 네, 뭐 제가 드릴 말씀은 딱히 없을 것 같고, 네, GM이 conference call 했는데 목표치도 변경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여기에서는. 그래서 LG엔솔 같은 경우에도 이제 guidance를 변경하지 않았고, 또 단기적인 실적은 아시지만 장기적으로는 괜찮다 이렇게 좀 보고 있다고 해요. 여기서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계획의 일부가 순연되었다. 그래서 기존 대비 1년이 밀렸다. 그러면 1년만큼에 대한 이 캐파 증설에 대한 가중치가 내려갈 거잖아요. 그럼 지금 주가 조정이 되는 게 맞은 거죠.
그런 것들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게 근데 큰 사업 틀에서는 큰 의미가 있을까 싶은 거죠. 장기적으로 봐서 어차피 똑같은데. 그래서 그거를 어떻게 두냐에 따라서, 가중성을 주냐에 따라서 뭐 올라가고 내려가고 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네요. 네, 드네요. 그리고 주봉상으로 봤었을 때도 지금 5주봉상 밑으로 내려와 있기 때문에 당장의 매수는 좀 힘들지 않을까. 월봉상으로 본다면 근데 사실 투자 포인트는 또 맞아요. 지금 20개월 봉선을 터치를 했다 깨고 내려갔다가 올라왔으니까. 근데 이제 중요한 건 5개월 봉선이 내려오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 얼마만큼 또 하락을 할지 아니면 상승을 할지는 그 누구도 모르죠. 아, 잠시만요. 이거 포스코 인터내셔널이군요. <laughs> 죄송합니다. 무슨 말을 한 겁니까? 그죠? 자, 일봉상으로 봤었을 때 포스코퓨처엠 최근에 반등을 해줬습니다. 최근에. 그냥 올라갔어요. 아무 이유가 없습니다. 그래서 떨어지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주봉상으로 보셨을 때 바닥권입니다. 올라온 거 말고요. 네, 여기 120 주봉상으로 보면 월봉상으로 보면은 깨고 내려갔을 때가 사실 이때가 사는 구간이긴 한데 바닥을 깨고 내려갔으면 여기까지 내려갈 수 있기 때문에 상당히 보수적인 입장이 필요합니다. 저는 사실 이 바닥권이 깨면은 한 주씩 한 주씩 살라고 했었어요. 근데 아직 그 기회는 오지 않았다라는 거죠. 그래서 21조 원 정도 되는 회사이고요. 최근 투자자 매매 동향 보시면 네, 기관이 매도해주고 있고요. 외국인은 거의 보합의 느낌으로 해주고 있습니다. 아직은 좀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이 장기 플랜이 밀린 거에 어느 정도의 가중치를 주냐에 따라서 아, 주가를 깎아야겠다라는 파와 아니야, 지금 정도보다는 훨씬 더 좋은 상황이야. 어차피 장기로 보면 똑같지 뭐 이렇게 보는 사람들이 있겠죠. 네, 그래서 그런 것들을 한번 확인을 하고 우리가 매수를 들어가야 되는 게 아닌가 생각이 좀 듭니다. 자, 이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종목입니다. 포스코 홀딩스입니다. 이 아까 말했었던 두 회사의 모회사죠. 자, 목표 주가는 유지 보고서가 나와 있습니다. 자, 매출액은요 18조 원, 영업이익은 5,830억이 나왔습니다. 기대치에는 부합하는 실적이라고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철강 부분만 먼저 보자면 영업이익은 3,300억 정도, 전분기 대비 유사한 거고, 투입 원가가 올라갔고, 그 다음에 판매 단가가 또 더 크게 오르면서 스프레드 개선 효과가 있었고, 노무비와 협력 작업비 등의 비용이 감소되면서 좀 긍정적인 부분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포항 사고로 개수로 인한 생산량 감소로 1분기 탄소강 판매량이 감소하면서 여기에서의 매출 감소와 고정비 증가, 그다음에 해외 철강 사업 부진의 포스코 영업이익 증가에도 불구하고 철강 부분 이익은 전분기 대비 감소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4분기 실적 부진의 가장 큰 영향이 2차전지 소지 부분에서의 660억 정도의 재고평가 환입이고요. 포스코 퓨처엠의 영업이익은 379억 원으로서 전분기 대비했을 때 흑자전환에 성공했을 뿐만 아니라 전년 동기 대비로도 87% 증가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방금 봤었던 포스코 퓨처엠은 그렇죠. 실적은 좋았는데 2분기가 안 좋을 거고, 그죠? 연간으로 봤을 때 좀 위험하다라는 거였죠.
자, 철강 부분의 수익성 개선은 하반기부터 나타날 전망이라고 하고요. 당장 2분기에는 최근 원재료 가격과 유통가격 하락에도 불구하고 장기 계약 물량이 많아가지고요. 톤당 2, 3만 원대의 판가 인상에 성공을 하면서 스프레드 유지가 되겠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요? 하반기에 자동차를 포함해서 전방 수요향에 대한 이 가격 인상 효과가 판가로 지속될 것이고 3분기부터 투입 원가 하락이 시작되어서 수익성 개선에 속도가 붙을 것이다. 그리고 비철강 부분에 견조한 이익 흐름까지 더해져서 연말까지 연결 영업이익은 계단식으로 증가하는 모습을 시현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보고서는 포스코 홀딩스인데 2분기 연결 영업이익이 7천억 정도. 그래서 철강 부분의 스프레드 5천원 개선되고요. 일회성 노무비도 제거되지만 보수로 인한 판매량 감소, 그 다음에 이익 증가폭은 크지 않을 것입니다. 필바라 리튬 솔루션에서 수산화 리튬 초도품을 출하하는 등 리튬 생산 본격화가 되고 있으나 ramp-up 기간과 고객 인증 절차를 감안하면 리튬 사업의 본격적인 실적 기여는 25년도 이후부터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26년 되면 뭐 리튬, 니켈, 양극재, 음극재에서 이제 가이던스를 제시를 해가지고요. 2차 전지 소재의 사업 속도를 또 조절하겠다라고 얘기를 좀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실리콘 음극재 고급 소재에 보다 집중하겠다라고 했고, 주가 하락이 좀 작용이 될 텐데 또 주주환원 정책을 통해서 또 기대해 볼 만한 게 있지 않나라고 얘기를 좀 해주고 있네요. 그 다음에 세 번째 보고서도 하향 보고서가 나왔는데 철강 쪽에서 열연 오퍼 가격이 소폭 상승했지만 추세적 상승이란 어렵다. 그 다음에 최근 가격 반등은 실물 경기 개선보다는 공급 차질 때문이다. 그리고 중국 수급 둔화로 인해서 저가 철강재 수출 위협은 당분간 지속될 것이고, 또 철강사 수익이 또 좋아지면서 가동률 또한 점차 또 상승할 것이다. 또 이렇게 또 얘기를 하네요. 왔다 갔다 하네요, 지금. 그리고 나서 뭐 나머지 보고서들은 비슷합니다. 대동소이한데 뭐 주가가 높게 설정되어 있는 기업도 있고 또 아닌 기업들도 좀 있는 거죠. 자, POSCO홀딩스 보시면은 지금 40만 원대 아래에서 유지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일봉상으로는 다시 한번 턴할 때가 오기는 했습니다. 근데 주봉상으로는 되게 위태한 상황이죠. 5주봉선에 걸려 있어서. 네, 오히려 이제 더 떨어질 가능성도 높고요. 월봉상으로 봤을 때도 사실 사는 타이밍은 맞아요. 깼으니까. 근데 얼마만큼 더 깰지 모르겠고, 또 이게 경기는 좋은데 2차 전지가 떨어진다든가 뭐 이러면 상관없어요. 혹은 2차 전지는 좋은데 나머지가 안 좋아서 떨어졌다. 이러면 뭐 참고 넘어갈 수 있는데 이제 그런 것들이 아니기 때문에, 네. 그래서 한 번 정도는 우리가 고민을 좀 해야 되지 않을까. 그리고 어쨌든 자회사 영향을 많이 받기 때문에 2분기 포스코 퓨처엠이 좋지 않을 거라면, 네, POSCO홀딩스 또한 주가가 좋지는 않을 겁니다. 그리고 포스코 인터내셔널조차도 지금도 계속 안 좋은 뉴스만 나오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뭐 포스코 DX나 이런 회사가 올라갈 수 있겠죠. 이제 4차 산업혁명에도 도움이 되는 회사들이 엠텍도 그렇고요. 네, 그래서 이 회사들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어떠한 역할이. 네. 하지만은 그렇지 좀 높군요. 6조. 네, 근데 여기도 너무 많이 올라간 것 때문에 떨어지는 것 같고요. 사실 떨어질 만한 지금 상황은 아닌 것 같기는 한데, 엠텍 같은 경우에는 하는 사업 자체가 포장 작업, 네, 그런 걸 많이 한다고 하네요. 8천억 정도? 근데 여기 왜 올라갔었지, 옛날에? 근데 엄청 올라갔었는데. 네, 결국에 이제 상승분들을 전부 다 반납했다고 봐요. 네, 관련 이제 테마에 대한 기대감이 약해졌기 때문에, 네, 그런 것도 한번 보셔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